예, <clears throat> 예, 가정 안에 골장 건강, 예, 골장의학의 그 이해라는 테마로 가정 안의 골장 건강 10번째 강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 가정 안의 골장 건강은, 예, 제가 지금 강의하고 있는, 예, 이 태고사의 새발견이라는 이 책 속에 제가 들어가 있는 내용인데요. 제가 이제 830페이지를 강의하고 하니까 이제 이 태고사의 그 새발견이라는 이 책도 이제 강의가 다 끝나가고 있습니다. 예, 오늘 마지막 가정안의 골장 건강 10번째 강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예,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이 그 골장의학은 영양학의 그 학문이고, 이 영양학의 이 학문은 기본적으로 <clears throat> 영양학에 따른 성분이 필요한 것이죠. 그래서 이 영양학의 성분을 골장의학에서는 크게 필수 그 물질과 그 다음에 특수 물질로 나눌 수가 있는데, 이 필수 물질을 또 두 가지로 나누어서 필수 기초 균형요법이라고 있고요. 그 다음에 필수 물질 균형요법이라 이렇게 표현을 하고요. 그 다음에 특수 성분 균형요법이 있고요. 특수 성분 기호물질로 이렇게 나누어서 우리가 앞에 두 개, 뒤에 두 개를 고린과 장인에게 이렇게 같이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서 지금 설명하고 있는 내용들은 바로 이 영양학의 세계에서 인체에 미치는 약욕, 한약, 본초, 그 다음에 약선, 허브, 그 다음에 건강기능식품에 따르는 <clears throat> 성분들로 제가 10가지를 추려놨는데요. 한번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이 포고버섯에 들어가 있는 그 성분이 레티알 플러스 구안일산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 포고버섯은 혈당 강하에 도움이 되고요. 두 번째로 생강은 성분이 진지베럴인데 이는 해열에 도움을 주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 쑥은 성분이 시네몰인데 심장과 빈혈에 준다는 것이죠. 네 번째 구기자는 성분이 베타인인데 향지간 작용을 하고요. 다섯 번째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 복분자 같은 거는 파토스테린을 해서 강장작용에 도움을 주고요.
여섯 번째 오가피는 리그닌이라는 성분을 가지고 있는데 근육 강화에 도움을 주고요. 그 다음에 일곱 번째 산사자는 이미그다린이라는 성분을 가지고 있는데 소화 촉진에 도움을 주고요. 여덟 번째 작약은 피오오니폴리린이라 해서 스트레스성이라든지 궤양성 억제에 도움을 주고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아홉 번째 마늘, 이거는 아라신이죠. 항균 작용에 도움을 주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열 번째 결명자는 메치오닌 성분을 가지고 있는데 콜레스테롤의 억제를 도움을 준다는 것이죠. 예, 그래서 이런 그 성분들이 몸에 이 특수 성분으로서의 역할을 하기 때문에 특히 장애인들에게 도움을 많이 주고요. 우리가 기초 영양소는 고린에게 많은 도움을 준다고 제가 앞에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몸속에 주로 하는 일은 질병 억제, 질병에 대한 저항력을 높이고요. 한편 건강 회복 속도를 빠르게 하고요. 부족하면은 또 불균형의 균형을 그 결과로서는 어떤 것이 그 문제가 되느냐 하면은 건강 회복에 대한 속도를 늦게 하고 인체의 부조화적인 요소로서 인체의 생명 에너지가 없어서 생기는 얼굴을 하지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물론 포괄적으로 생명력이라 표현해도 되겠지만 이 생명력이라는 것은 바이오 성분인데 생명의 기에너지, 생명 에너지를 표현하는 것이고요. 그보다는 생기라고 말하는 것이 저는 좋다고 제가 생각하기 때문에 생기는 얼굴, 생기는 모습, 생기는 태도가 그 사람이 건강한 모습을 보이는 것이죠. 그래서 골장의학에서는 여기에 대해 꾸준히 연구하였으며 골장의학은 영양학의 학문이고 골장의학은 유기적 화학의 화학물의 원소를 바탕으로 체계를 세운 이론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특수성분 기호물질이라는 것, 용어를 특수성분이 무기질, 또 다른 말로 미네랄을 하죠. 맛과 색깔과 향이 진한 것들을 우리가 이거를 무기질을 합니다. 그리고 북쪽에서는 고기라든지 이런 지방을 많이 먹을 수 있는 단백질을 많이 먹을 수 있는 이 고기들은 많지만 비타민류가 부족하기 때문에 차마고도를 통해 가지고 윈난성까지 차를 배달, 구입하러 오고 또 소금을 구입하러 오게 된 것을 우리가 그 테마 여행에서 우리가 볼 수 있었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clears throat> 우리가 음식이라는 것이 기본적으로 보약적인 역할을 한다는 것이고, 이 보약이라는 것은 바로 그 체질에 따라서 기초영양소를 보강할 것인지 특수 미네랄을 보강할 것인지 이렇게 이해를 하는 것입니다. 현재 약선에도 연구가 넓은 의미에서 여기에 포함되고 있고요. 제가 원광디지털대학교 한방건강학과 에서 그 약선 연구를 많이 가르치고 있죠. 그리고 원광 디지털 대학교 대학원 자연건강학과에서 또 이 공부를 많이 하죠. 제가 거기서도 공부를 해보았습니다. 우리 전통 한약재 탕제 방식이나 서양의 미네랄 추출물인 허브, 약용이라 하죠. 글로벌 기능식품에도 여기에 매우 큰 역할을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건강기능식품으로서 우리가 그 종합 비타민이라든지 그 다음에 미네랄을 우리가 그 상시 복용함으로 해서 그동안에 약리학자, 화학자, 그 다음에 생물학자, 그리고 광물학자 이런 사람들이 연구진에 의해서 최첨단으로 뭐냐면은 영양학 기능식품을 만들어냈고요. 특히 비타민류에 들어가는 무기질은 인체에 필요한 만큼만 사용하고 나머지는 배출하는 유기적 반도체 성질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두 번째로 <clears throat> 유기화합물은 탄소 골격의 길이나 분기의 다양성에 제한이 없어서 무기화합물보다 복잡한 구조를 가지고 있다는 것이죠. 유기화합물은 그렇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건 조금 깊이 들어가는 건데요. 탄소에는 질소, 산소, 황, 인 또는 할로젠이 결합하여 만들어지는 작용이기도 하고 다양함으로써 각각 독특한 특성을 가져 무한한 다양성을 보여준다는 것이죠. 그래서 유기화합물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 다양성 때문에 유기화합물은 생물을 구성하는 요소로 없어서는 안 되는 존재이다. 또한 유기화합물을 유기물로 부르는 경우도 있고, 이 대표적인 유기화합물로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 이것을 우리 기초영양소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둘로 나누는데, 첫째는 무기물질은 이 탄화수소와 그 유도체를 제외한 모든 화합물과 금속이나 비금속, 단순물질을 통틀어 이를 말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에서 핵심은 탄화수소와 그 유도체를 제외한 모든 화합물을 말한다는 것이죠. 탄화수소 그 유도체를 제외한다, 이런 게 핵심이고요. 유기물질은 생물체를 이루며 그 안에 기관을 조직하고 생명력에 의하여 만들어지는 물질, 일산화탄소, 이산화탄소, 탄산염, 시안화수소와 금속, 시안화산성, 산염 및 이황화탄소 등을 제외한 탄소화합물을 우리가 통틀어 일으킨다는 것이죠. 예, 이런 것들을 제외하고는, 그래서 우리가 이산화탄소라든지 이런 걸 먹으면, 일산화탄소 같은 걸 먹으면 몸에 유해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무기화합물은 탄소를 제외한 두 개 이상의 화학 원소가 거의 일정한 비율로 결합한 화합물의 통칭을 우리가 무기화합물이라고 표현한다는 것이죠. 자, 네 번째. <clears throat> 자, 이 그래서 우리가 골장의학에서는 골에서 그 60%의 피를 만들게 되는데, 그 중에서도 사하대점이라고 말하는 <clears throat> 장골, 대퇴골, 대퇴골두, 그 다음에 경비골, 이렇게 사하대점이라 표현하는데, 특히 장골과 대퇴골과 대퇴골두에서 60%의 뼈의 60%를 만드니까 66은 36%가 거기에서 만드니까 이걸 피공장이라 말하는 것이고요. 나머지 40%는 12장을 중심으로 해서 40% 피를 만든다는 것이죠. 요거를 설명한 내용입니다. 자, 그래서 뼈에서 60% 피를 만들고 장에서는 12장을 중심으로 장기에서 40%의 피를 만들어 낸다는 것이죠. 이를 합해서 100%의 피를 골장에서 만든다고 보면 될 것이고, 그 중에 인체를 구성하는 중요한 10대 요소가 골장에서는 골기, 장기, 영양학, 신경, 혈관, 림프절, 근막, 경락, 근육, 호르몬 이렇게 10가지로 두고 있다는 것이죠. 이거를 심혈관계를 통틀어서 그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이고요. 이는 해부학의 기관과 조직의 특성을 10가지로 이해해서 질병과 증상의 원인을 찾는 기술이고요. 골장의학은 간단하게 하며 명료하다는 것이죠. 그 특징은 이 골장의학의 핵심적인 표현인데, 붉은 골수를 재생산하여 온몸에 영양을 공급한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영양의 학문이기 때문에. 그러면 붉은 골수를 재생산하여 온몸에 영양을 공급하는 것은 어디서 만드느냐? 뼈에서 60% 만들고 12장을 중심으로 40% 정도를 만든다는 것이죠. <clears throat> 그리고 지방이 축적된 노란 골수를 태워버리지 못하면 다이어트가 어렵기 때문에 여기에 이제 주목해서 지방을 태우는 골장 호르몬 테라피라든지 골장 그 성인병 요법을 이제 가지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골장 호르몬 테라피가 바로 지방을 축적되어 있는 노란 골수를 태워버리는 작업이라는 거, 이걸 나중에 실습으로 제가 보여드릴 것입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이 골장의학은 30년 넘게 연구한 것으로서 인체의 60여종의 미네랄이 풍부하면 골체질이고 미흡하면은 장체질이 된다는 것이고, 골과 장은 결과적으로 100%에 가깝게 피를 만들고 이 영양의 학문으로서 유기원소의 바탕을 두고 있다는 것이고, 우리 몸에 있는 혈관을 한 줄로 늘어놓으면 약 10만 킬로가 정도 되는데요. 지구 둘레의 두 바퀴 반에 이른다는 것이죠. 심장을 출발한 혈액이 불과 몇 분 만에 온몸을 한 바퀴 돈다는 것이죠. 그래서 심장이 피를 짜내는 기관이고 심장과 피가 생명을 좌우할 만큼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사실을 우리가 이미 수천 년 전부터 알려졌었다는 것이죠. <clears throat> 지금이야 누구나 피가 온몸을 돌아다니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있지만 이 사실을 우리가 과학적으로 알게 된 것은 400년도 채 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아주 쉽게 알아낼 수도 있을 법한 혈액순환 이론이 왜 이렇게 뒤늦게 알려졌는지, 그 과정에 어떤 일이 있었고 혈액순환의 발견이 이후에 의학 발전에 어떤 영향을 주었는지 알아보기로 하자는 것이죠. 예, 그래서 피의 구성, 기능을 우리가 알아야 되는데, 건강하다. 이 세상의 모든 식물들은 수분이 없으면 말라 죽는 것이죠. 우리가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자연 환경에 있는 음과 양을 대변해주고 있는 우리가 물과 기타 공기에 대해서 우리가 소중함을 말하지 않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모든 동물 및 인간도 피가 부족하거나 피가 몸속을 원활하게 순환하지 못하면 질병에 걸려 병고에 시달리다 결국 죽게 되고요. 그러면 이와 같이 중요한 피가 어떻게 구성되어 또 피가 하는 일이 기능이 무엇인가, 그리고 왜 우리 몸속에 피를 왕성하게 순환을 시켜야 하는가를 확실하게 우리가 알아볼 필요성이 몇 개가 있다는 것이죠. 예, 그래서 네 번째 피의 생성 및 구성에 대해서 한번 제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피는 혈장이라는 액체 속에 혈구세포, 적혈구, 백혈구, 혈소판 등으로 떠있는 상태로 존재하고요. 피의 55% 정도를 차지하고 있는 혈장은 90에서 92% 정도가 수분이며 나머지는 단백질과 전해질이라는 것이죠. 피 1mm 입방 안에는 내에는 적혈구는 약 400에서 500만 개가 있고요. 백혈구는 4,000개에서 1만 개가 있고 혈소판은 13만 개에서 40만 개가 있다는 것이죠. 이런 세포들은 주로 골수에서 생성돼 혈장소로 나와 기능을 수행한 뒤에 수명을 다하면 간장이나 <clears throat> 신장에서 제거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적혈구의 수명은 120일, 혈소판은 8일에서 10일, 백혈구는 6시간 정도, 적혈구 속에 혈색소가 산소와 결합하여 몸에 있는 모든 세포들에게 산소를 공급한다는 것이죠. 적혈구의 수가 적으면 빈혈이 생기고요. 급성 빈혈의 경우는 어지러움증을 느끼게 되고, 그러나 만성 빈혈인 경우는 어지럼증보다는 피로감, 두통, 졸음, 소화불량, 식욕부진, 심장 두근거림 등의 증상이 흔히 나타난다는 것이죠. 자, 마지막으로 피의 기능 및 순환에 대해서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사람의 몸속에 체중의 약 88%에 해당하는 4에서 6리터 정도의 피가 흐른다는 것이죠. 1분에 온몸을 한 바퀴 돌 정도의 속도로 혈관 내에 흐르면서 각 세포들에게 산소와 영양을 공급하고 이산화탄소와 피로물질, 기타 노폐물을 폐와 신장을 통하여 내보낸다는 것이죠. 또 몸 안에 침입한 병균과 싸우고 체온을 일정하게 유지하는 역할도 하고, 잠깐만이라도 피가 흐르지 않으면 조직은 허혈 상태에 빠져 기능을 상실하게 되거나 죽게 된다는 것이죠. 이래서 예로부터 생명의 근원이라고 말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온몸의 피가 흐름이 좋지 않을 때는 산소와 영양 공급도 받지 못하여 모든 세포의 활동이 허약해지기 때문에 기능을 상실하여 병에 걸려 죽게 되고, 피의 순환이 활발할 때는 세포들이 활동이 활발해서 건강해지고 노화가 방지되고 생기는 모습으로 나아간다는 것이죠. 그러면서 피의 순환이 왕성한 신체는 질병이 있을 수가 없고 이는 질병도 이겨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제가 마지막으로 이 피가 어떻게 활용되고 어떻게 만들어지며 어떻게 지금 이제 쓰이고 있는가, 어떤 기능과 어떠한 순환을 바탕으로 해서 우리 몸속에 이루어져 있는가를 오늘 이 내용들을 한두 번만 강의를 볼 것이 아니라 계속 들으면서 이 정도 기본적인 지식은 우리가 알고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드디어 태고사의 새발견, 전체적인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그동안에 그 골장의학과 의학원류사, 몸통 인문학 발견, 그 다음에 태고사의 새발견이라는 이름으로 네 테마에 걸쳐서 약 600개 정도의 뭐냐면 동영상을 만들어서 오늘까지 지금 그 설명해 왔습니다. 앞으로는 좀 더 잘 설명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